이렇게 팔 세워서.
세워서.
네. 아, 자신 있게.
처음 다시 해요?
네, 시작. 끝까지. 다 못, 작아졌죠?
못했어.
작아졌죠? 그러니까 작아지면 안 돼요.
아, 그게 습관됐나 봐요. 큰일 났어.
이런 게 중요해. 이런 거 못하면은 딱 그게 티나요. 아마추어 티나요.
아마추어야?
예. 아마추어 다 이래요, 다.
오, 맞아.
끊어지죠, 다.
아, 그거 연습해볼래요.
꽉꽉 채워야죠, 꽉꽉. 네? 네.
연습해볼게요.
그렇죠. 끝까지 채우고 넘어가는, 그렇죠. 그거예요, 그거. 그죠? 그렇게 끝까지 채우는 게 그거예요.
와, 어렵다. 오케이, 오케이.
감만 알면 쉬워요. 다 똑같이 하면 돼요. 해볼게요. 시작. 근데 높아요.
맞아요?
네.
네.
끝까지. 그렇죠.
세우니까 활브라토 장난 아니다.
아, 진짜요?
그죠? 연습해야겠다.
세워서 한번 해봐요. 근데 더 써야, 대신 써야 돼요.
왼쪽에서 소리 완전 더 많이 써야 돼요?
이게 세우고 좀
아끼면 바로.
컨트롤 하면 괜찮은데 이게 작은 거는 원래 팔을 써야 돼요. 좀 편안하게. 아끼면 더 힘들잖아요. 그쵸? 응. 그러면 또 나가? 응.
어! 왜 흔들리는 거예요? 아, 아껴서?
팔 안 써서.
빠른데?
그럼 덜 눌러야 돼. 덜 눌러. 목이다.
잡아주시네. 좋은 것 같아. 근데 스타카토 크게 잘 가는 거 있는 건가? 자꾸 스타카토 하면 작아지지 않아요, 소리가?
크게요? 해봐 여기. 더 크게 해봐. 라. 해봐.
스타카토 크게 어떻게 해야 돼?
자, 누른 상태로.
그 끽 소리 안 나고 안 되는데.
너무 누르면 이렇게 들리잖아.
네.
이 정도 들려. 시작. 이 정도만 이 정도 나오죠. 그렇죠. 지금 충분히 커요. 한번 다시 시작. 그렇지. 이미 충분히 커요. 빰. 그렇죠. 처음부터 해볼까요? 시작. 시작.
뭐 하는 거예요?
처음부터 시작.
아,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?
오케이.
뭐지?
그죠? 그죠? 쉽죠? 이런 거 쉽죠?
안 어려워요.
이것도 쉽고. 이거 해봐요.